그럼 인간의 가장 심오한 문제를 우리가 욕망이라는 한 문제로 놓고 보면은 이 욕망을 어떻게 절제할 것이냐, 이걸 가지고 고민한다면은 모든 가진 자들이 자기들의 그 부귀에 대한, 그러니까 지금 미국도 그렇고 부귀에 대한 그 열망을 절제하고 그것에 대해서 어떤 공동의 선을 추구한다고 하는 것이 이게 결국 인간에게서 가장 나는 에센셜한 문제가 아닌가. 그러려면은 우선 뭐예요? 우리가 먹는 이거를 제1차적으로 생각하는 이 농촌 경제가 다시 살아나야 되고, 이걸 죽일 수는 없는 거란 말이에요. 뭐 아무리 물류지랄하고 해도 인간은 먹고 사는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인간은 이 몸의 존재라고 하는 이 몸의 사상이라고 하는 게 내가 보기엔 중요한 것이고, 이 몸에서 결국은 가장 중요한 건 결국 아주 기본적인 건 이 식색의 문제인 거고, 그 다음에 식색의 문제라는 거는 먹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걸 어떻게 절제하느냐. 이런 거가 본다면은 내가 보기에 인간의 문제는 결국은 욕이라고 하는 문제가 더 근원적인 문제라고 보여지는데, 서양 사상에 있어서 지금 플라톤이 제기한 문제는 이거를 정면으로 다루질 않고 결국은 날리지의 문제로 간 거거든요. 서양의 모든 이 학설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욕망의 문제로 가면은 이게 뭐냐면 우리 철학 자체가 윤리학적 성향을 띠게 되는 거예요. 윤리학에. 그러니까 어떤 면에서 동양 고고전은 사실 윤리의 문제죠. 플라톤 사상에서부터 날리지의 문제란 말이에요. 날리지. 근데 이 날리지라는 게 뭐냐면 이 사람들의 날리지라는 것이 결국은 truth의 문제란 말이야. Truth를 인지하는 이 episteme라는, 진지라고 그러잖아요. episteme의 문제란 말이죠. 이 사람들이 추구하는 문제는. 그러니까 플라톤도 뭐냐면 이 날리지라고 하는 것은 knowledge is not perception이라는 거거든. 지식은 지각이 아니다. 이게 사실은 서양 철학의 대명제예요. 지식은 지각이 아니다. 우리가 지각이라고 하는 건, perception이라고 하는 건, 이 지각이라고 하는 것은, 이 perception이라는 것은 사실은 뭐예요? 이거는 우리가 감관을 통해서 지금 시공 속에서 파악하는 지식이죠. 우리가 말하는 지식은 저기 나무가 있다. 이런 것도 우리 감각으로 내가 보고 저기 나무가 있다. 근데 얘들 얘기가 그거는 지식이 될 수가 없다는 거야. 저건 곧 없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저기 나무가 있다가 없어지기도 하잖아. 잘리고 그러면 없어지고. 지식이라고 하는 것은 이건 맛있다. 이거는 지식이 아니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거는 곧 맛이 없는 게, 밥도 주부가 금방 했을 때 맛있잖아요. 조금 놔두면 맛이 없어지는 근데 남편은 그냥 딴정 부리다가 다 맛 없어진 다음에 우리가 이제 주부가 화내는 거란 말이야. 이거 맛있었는데 이게 먹고 맛없다고 그러니까 그 같은 사물에 대해서 이거는 오늘 만든 요리는 맛있다라는 게 지식이 아니라는 거야. 왜 그건 벌써 맛이 없는 게 되어버렸으니까. 저 여자는 아름답다. 이게 지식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건 그 여자는 agree 할 수도 있으니까. 금방 agree해 줄 수도 있으니까. 그리고 그거는 내 몸의 상태에서 예를 들면 이 사과는 참 향기롭다. 근데 어떤 데 보면 이게 막 괴로운 냄새가 내 몸에 무슨 당의 변화든가 뭐 하여튼 인슐린이 어떻게 되면 이 맛이 시기만 하다도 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내 몸의 조건에 의해서도 변할 수 있고, 무엇 무엇이다라는 게 걔들은 뭐냐면 무엇 무엇 that is beautiful 그러면 무엇 무엇이다라는 것이 이 진정한 이다라는 거는 영원히 불변의 이다야 된다는 거예요. 영원히 영원한 불변의 이다. 이게 이제 파르메니데스부터 꾸준히 오는 게 뭐냐면 이다. 이거는 이다라는 거는 완벽한 불변의 이다야만 된다 이거죠. 이게 핵심이에요. 서양 철학에서는. 이것이 이다고 is not이 같이 되면 이거 아니라, 이 지식이 아니라는 거지. 이건 저 여자는 아름답다, 저 여자는 아름답지 않다가 동시에 그 지식이 아니라. 그러니까 얘들은 이 날리지라는 게 이 지식이라고 하는 것은 그러기 때문에 불변의 이거를 perceive 하는 거죠. 그러니까 물론 이런 문제도 해당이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perception의 세계는 결국은 어떤 면에서 얘들에게서는 그게 욕망의 문제로 가거든. 어떤 면에서 감각적인 나의 존재라는 것도 결국 플라톤에 있어서 이데아의 세계와 감각계라고 그럴까? 감관으로 우리가 말하는 이거는 완전히 다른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아주 완전히 이다, being의 세계라고. 이건 존재의 세계고 불변의 세계고 이거는 그야말로 관념의 세계죠. 관념. 관념만의 세계란 말이야. 이 관념만의 세계는 그거는 날리지가 되잖아요. 근데 이런 게 뭐가 있냐. 이게 예를 들면 2 더하기 2는 4다. 이런 거는 다 개념의 조작 아니에요. 전부가 개념 아니에요. 다. 그러니까 개념과 개념의 조작으로 이루어지는 이거는 불변이다. 이렇게 된 것이지. 얘들은. 인간이란 존재는 결국은 우리의 영혼이라는 것은 이데아에 속한 것이고 이데아에 대한 기억이, 추억이 있다. 그 회상을 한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회상을 하는 거. 그러나 우리 육체는 감각계에 있으므로 우리는 어디까지나 감각을 가지고 있잖아요. 감관에 의한 인식을 가지고 있잖아요. 동시에. 그러니까 인간이라는 존재는 이 양다리 존재란 말이에요. 양다리를 걸치고 있다. 이 두 세계에 대해서 양다리를 걸치고 있는 거예요. 이 감각계는 이 이데아를 분유했다고 그랬잖아요. 분유해서 있지만 이 분유된 감각계의 여기에서 우리가 성립하는 지식이라는 거는 영원히 여기에는 못 미치는 거죠. 이게 단절이 있기 때문에. 그러나 인간의 존재는 육체를 가지고 있으므로 여기서 살고 있다. 그러나 또 동시에 여기 살고 있지만 그 인간이라는 존재는 이데아를 직관할 수 있는 영혼을 가지고 있다. 이성. 그러니까 이성적 삶이라는 거는 그 이데아를 선의 궁극적으로 선의 이데아를 직관하는 삶을 사는 사람들. 이게 철학자다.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